62편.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샬롬. 참으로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 선포되는 시편 62편 말씀을 통해 다윗이 가졌던 그 은혜 그리고 그 믿음을 그대로 공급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 62편은 다윗이 지은 시를 악장 여두둔이 붙인 곡입니다. 그래서 인도자를 따라 회중이 부른 찬양이지요. 바로 다윗의 비탄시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으로부터 반역당해 도망다닐 때 참담했던 그 상황을 노래하는 비탄시에 속합니다. 오늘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은 1절, 2절, 4절, 5절, 6절, 9절. 바로 이 모든 절 속에 아크라고 하는 불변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법적으로는 조금 어렵지만 간단합니다. 그 뜻이 오직, 진실로, 확실히 그런 뜻입니다. 또한 이 히브리 본문에는 동사가 없습니다. 참 특이하지요? 그런데 히브리 문법적으로 동사가 나오지 않을 때는 오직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영혼, 나의 구원, 바로 하나님을 바라봄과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강조하기 위하여 아크 불변사를 쓰고 그리고 동사를 빼버리는 것이지요. 마치 아이가 굉장히 배가 고파 울 때에 뭐 미사여구 안 붙입니다. 엄마, 내가 뭐든지 부탁해도 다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한테 밥 좀 주세요. 이러지 않습니다. 엄마, 밥 좀 줘요. 이렇게 외치지요. 바로 이 오늘 시편 62편에 전반적으로 흐르는 분위기가, 뉘앙스는 바로 그러한 긴박한 간절한 마음을 담고 있기에 아크라고 하는 불변사를 쓰고 동사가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절과 6절은 오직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1절 전반부도 오직 나의 영혼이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렇게 해석이 되지요. 오늘 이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그 2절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1절과 똑같이 바로 아크 불변사를 씁니다. 확실히, 오직, 분명히, 진실이, 그런 뜻을 담고 있는 아크. 그리하여 다윗은 이제 오직 하나님만이 반석이요 요새가 되니 내가 이제 흔들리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오늘 3절과 4절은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오늘 대적자들은 바로 다윗이 가장 어려울 때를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죽이려고 하지요. 떨어뜨리기만 하고 그리고 입으로는 축복을 합니다. 얼마나 힘드시냐고, 그리고 위로해 주지만 속으로는 저주를 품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들은 사람을 죽이려고 일제히 공격을 합니다. 인간의 욕망은 끝도 없습니다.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아버지에게 칼을 겨누는 것도 서슴지를 않습니다. 근데 우리 요즘 신문을 보기가 참 겁나는 시절을 살아갑니다.
이승만 대통령 때에 고양이가 사람을 할켰다 이런 것도 기사에 났다고 합니다. 그만큼 강력사건이 없었는데 요즘은 점점 강력사건이 흉포화되어 갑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도 점점 무뎌져 가지요. 오늘 우리 주님 이외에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가정을, 그리고 이 공동체를, 이 사회를 변화시켜줄 그런 분은 없기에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오직 나는 잠잠히 침묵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왜요? 나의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저기 밑에 웅덩이에서 건져 올려주는데 건져 올려줄 것은 겉으로는 축복을 하지만 속으로 저주를 하는 저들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5절에서 8절은 이제 하나님을 바라봄을 강조합니다. 6절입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늘 이 1절, 2절을 반복하는 것이 5절, 6절입니다. 그리고 7절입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8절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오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나의 소망이란 5절의 그 나의 소망, 나의 소망이 오직 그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쓰는 단어가 바로 카바 동사입니다. 이 카바 동사는 바로 이사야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라 할 때에 이 앙망하는 것이 카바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소망이, 이 소리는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바로 다른 뜻으로 이야기하면 줄로 묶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묶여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길 살아가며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께만 묶여 있을 때에 저들이 일제히 공격을 해도 우리는 요동하지 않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그 다윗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7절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토해놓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번역을 하면 하나님의 얼굴에 온 마음을 쏟아부어라, 그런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얼굴을 외면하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는 삶, 하나님을 향하는 삶보다 더 복된 것이 없다는 것을 다윗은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이지요. 오늘 두 가지로 권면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시시로 의지하여라. 이 시시로는 항상입니다. 그래서 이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직 그만을 의지하라는 뜻입니다. 항상 의지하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을 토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시로 의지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으면은 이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인간과 다른 하나님, 이제 9절에서 마지막 12절까지로 갑니다. 9절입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사람을 믿다가 너무 어려움을 많이 당하지 않았습니까? 겉으로는 축복이지만 속으로는 저주로다. 그래서 입김 같다는 거예요. 겨울에 입김 후 불면은 입에서 나오는 즉시 사라져 버리지요. 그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자기의 인생의 경험으로 권면합니다. 10절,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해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그래요. 바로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빼앗아 무엇을 얻으려는 헛된 희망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요 11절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한글 성경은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오히려 표준새 번역은 좀 더 정확히 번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잘 들어보세요. 이게 지금 원문으로 그대로 번역을 하면 한 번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두 번 내가 이것을 들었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한 번은 귀로 듣고 한 번은 마음으로 들었다. 그런 뜻이 오늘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다.
이렇게 지금 번역을 해놨으니 이 번역으로 한글 성경만 읽어서 이 본문, 이 다윗의 고백이 그대로 전해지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꼭 권하고 싶은 게 개역 개정 성경 한 권만 너무 보지 마시고요. 표준새 번역, 공동번역, NIV, NLT 이렇게 여러 번역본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귀뿐 아니라 마음까지 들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입니다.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는 것이 뭐예요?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오늘 자 보세요. 11절에는 하나님, 엘로힘이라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호칭을 쓰는데 12절에는 주여 인자함은 바로 전치사 사용해서 당신께 속하였나니, 바로 주여는 아주 친근한 당신입니다. 하나님 사이의 친밀함을 나타내는 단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당신이라고 부를 만큼 친밀한 관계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헤세드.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곤궁에 처한 자기 자신이 이제 구원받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세상은 참으로 험합니다. 성도들을 위협하는 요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축복을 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속임수를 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고 평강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는, 두 번 듣는 자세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이제 권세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 한결같은 헤세드, 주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다윗이 이 위중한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았듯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귀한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구원이 세상의 권력으로 돈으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반석이시기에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희 삶의 자리 가운데 어떤 상황에 처하든 어떤 일을 겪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귀로 듣고 마음으로 두 번 듣는 그 잠잠히 엎드리는 저희들 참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고 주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